아, 또 눈발 살 날리기 시작합니다. 또 눈 온다고 하더니 오늘 밤부터 또 눈이 올 예정인 것 같고. 아, 진짜 물 너무 많이 흐르는데, 이렇게 물이 많이 흘러서 내려가 버리면 좋을 게 없는데, 여기가 물이 없는 자리인데 원래 비 올 때만 물이 있고 비가 그치면 물이 없는 데인데 한없이 흐르고 있네. 아. 평상시에 이렇게 흐르면 좀 좋긴 한데, 뭔가를 좀 해볼 수가 있는데 평상시에는 물이 없는 자리라. 지랄. 아, 이렇게 물이 이렇게 이 정도 흐르는 건 적은 양이 아니거든. 물이 진짜 많은 양이 흐르는, 엄청나게 많은 양이 흐르는. 개갱. 이 새끼 사료를 다 먹었네. 영화. 와, 이놈들 사료값 대는 것도 장난이 아니야. 다 어디 가고.
그냥 딱 정해져 있죠. 같은 일을 맨날 반복하는가. 같은 일을 항상 반복하는데 사람들은 그걸 지겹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 월급쟁이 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같은 생활 반복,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똑같은 일을 계속해서 반복한다고. 그게 너무 지겹다고. 얼기는 얼었는데, 물 떠는 게 얼긴 얼었는데 완전히는 안 얼었어. 그러니까 그렇게 오늘은 그렇게 많이 안 추웠다는 얘기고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잠을 잡니다. 그러니까 여태껏 잠자다가 저녁 먹고 이제 개, 고양이 밥 주고 따신 물 데펴주고 그러려고 올라온 거죠. 새끼 또 한 마리 어디 갔냐? 새끼가 안 보이네. 다들 그래요. 지겹다고. 근데 결국은 그 얘기는 지겹다는 얘기를 계속 반복한다는 건 아직 그 한계점에 도달하지 않았다, 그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 한계점에 도달하면 아는데 그 한계점에 도달하지 않으니까 그게 얼마나 좋은 건지를 모르는 거죠.
사람들이 하는 얘기 중에 지겹다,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냐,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, 사실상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 다 알죠. 그게 인생이라는 거. 뭔가 특별한 일이 벌어지거나 뭔가 특별한 무언가가 생긴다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. 같은 일을 잘 반복하고 있다면 그 문제가 안 된다는 거거든. 근데 거의 대부분이 그 자리를 떠나보지 않으니까, 현재 자기가 있는 자리를 떠나보지 않으니까 지겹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결국은 지겹다라는 말을 하는 것도 결국은 그 한계점을 넘어보지 못했다라는 얘기고, 힘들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 한계점을 넘겨보지 못했다는 얘기고, 그 한계점을 넘겨보면 아, 이게 사는 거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, 거의 대다수가 한계점을 거의 넘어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겹다라는 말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죠. 특별한 게 있는 게 잘못된 거예요. 특별한 게 없으면 그게 잘 살고 있는 겁니다. 무언가 나한테 특별한 상황이 생겼다? 그러면 잘못되어 가고 있는 거죠. 그럼 그때부터 문제는 발생하기 시작하는 거고. 그러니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제자리 계속 돌고 있다라는 건 내가 아주 잘 살고 있다, 이런 의미가 된다고 봐도 됩니다. 왜냐하면 사람 사는 건 똑같거든요. 이렇게 해서 고양이 물을 데펴주고, 그리고 이제 개도 물을 줘야 되거든.
이게 특별한 삶을 원하는 사람들은 아주 잘 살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내 상황이 특별하지 않다면 아주 잘 살고 있는 건데, 그걸 스스로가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. 내 삶이 특별해졌다라고 생각되는 순간 좀 힘들어지죠. 돈을 많이 벌어도 특별한 거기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고, 인간은 누가 뭐라고 해도 먹는 거, 자는 거, 이게 집이라는 얘기죠. 하루 세끼 잘 먹고, 나 누일, 내 몸 누일 조그만한 집 하나 있으면 되고, 내 살이 이 겨울에 얼지 않도록 감싸줄 수 있는 옷이 한 벌 있으면 되고. 특별한 걸 원하는 건 아직 인생을 덜 산 사람이다, 이렇게 생각해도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. 특별하지 않은 삶, 꾸준히 같은 일을 반복할 수 있는 그 삶이 있다는 것, 그 속에 즐거움이 있는 건데, 그리고 그게 진짜 인생인데, 이렇게 해놔야 얼음이 녹고 요놈들도 밥을 먹고. 사료를 안 주면 괜찮은데 사료를 주니까 물을 먹을 수 있어야 됩니다. 밥을 주거나 하면 그렇게 물이 중요하지 않은데, 사료를 주게 되면 이 아내들한테 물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결국 먹을 수 있는 물이 없으면 이 아내들이 사료를 못 먹어요. 결국은 똥을 제대로 못 싸고, 결국은 똥을 제대로 못 싸니까 제대로 먹지 못하는 사료가 있어야. 와, 와야 돼.
이제 이 찬기가 좀 가야 또 무언가 할 일이 또 생기지 않을까. 근데 그 할 일이 없는 동안은 그냥 이렇게 지내야죠. 바쁠 것 없고 하루 세끼 잘 먹고 잠잘 곳 있고. 이 새끼는 사이렌을 껐더니 요놈은 사이렌 안 울리네. 야, 야네들도 좀 입구에 좀 많이 나왔네. 주워 냈다는 얘긴데 또 오늘 눈이 온다고 하니까 야는 깨끗하고. 이게 앞에 사체가 좀 많이 있던 거잖아요. 아직 이제 날이 추워지고 그 뒤로는 안 따셔졌으니까 앞에 나온 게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비오투를 새로 놓은 거거든. 이게 좀 기다려 봐야지 하는. 요놈도 사체 없고. 이게 마지막 벌통입니다. 장수 농약농법에서 살아남은 마지막 벌통. 야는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여왕. 야는 우리 시청자분께서 제 봉장에 거의 벌이 전멸하다 보니까 주신 거고, 예, 사체가 많이 줄었어요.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. 요거는 제 봉장이 뭐가 좋다고 분봉을 들어와 갖고. 와, 이게 물이 겁나게 나온다. 어이씨, 다. 이건 요건 저 고양이 물 먹기도 하고, 벌들 따뜻해지면 벌들 와서 물 먹기도 하고.
우와, 씨. 어제는 물이 다 얼었는데, 어제 한밤중까지 녹여놓고 갔습니다. 그랬더니 물은 안 얼고 계속 나오고 있고, 변기는 안 얼어요. 물이 조금씩 조금씩 흘러 들어가는 게 위로 잘라놨기 때문에. 네, 문제는 야들이 문제죠. 일단 성공했고, 요놈도 덤벙덤벙 떨어지게 해놨더니 안 얼었습니다. 오, 온도는 최하위로 낮춰놨고 좀 올려놔야, 왜냐면 12시까지는 있어야 되니까 밤 12시까지는 여기 있어야 하고, 그리고 12시가 지나면 불 떼고 내려가야 되니까.